정치 보좌관입니다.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에 선출된 추다르크 추미애 의원이 취임 일성으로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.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반드시 이루어내겠다고 밝혔는데요. 함께 들어보시죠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, 국제 법제사법위원장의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이번 법사위원장 선출은 검찰과 언론 그리고 사법개혁과제를 완수하라는 국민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그 뜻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. 지금은 무너진 법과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입니다. 지난 권력의 폭주로 헌법이 짓밟히고 심지어 뇌란죄라는 중대한 제목으로 재판 중인 참담한 사태를 목도하고 있습니다. 그 중심에는 국민 위에 군림하려 한 권력과 이를 방조하거나 앞장선 일부 권력기관의 부끄러운 행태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 저는 법사위원장으로서 이제 국민의 염원이 된 권력기관의 개혁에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반드시 완수해 내겠습니다. 개혁 입법을 통해 권력이 다시는 국민 위에 서지 못하도록 철저히 견제하고 바로 잡는 개혁을 해 내겠습니다. 아울러 민생 입법에도 전력을 다하겠습니다. 국민의 삶과 직결된 법안들이 법사위에서 이유 없이 계류되지 않도록 신속히 처리해 내겠습니다. 개혁과 민생 이 두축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국민이 실질적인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정의를 바로 세우고 민생을 든든히 지키는 법사위, 국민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국회의 중심이 되도록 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